무려 사십 년째 한국인의 사망 원인 일 위를 차지하는 암. 지난해 우리나라 사람 네 명 중 한 명이 암으로 사망할 정도로 암은 우리에게서 종식되지 않는 끊임없는 과제로 남아있죠. 암으로부터 생존율을 높이기 위해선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건강한 식습관이 중요하겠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생활 속에서 암을 일으키는 요인이 무엇인지를 미리 알고 그것을 멀리하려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일상생활 속 나도 모르게 내 몸에 암을 일으킬 수 있는 요인은 무엇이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종이 빨대입니다. 미국에서만 하루에 오억 개 이상이 사용되고 있고 분해되는 데는 무려 오백 년이 걸린다는 플라스틱 빨대. 요즘에는 환경오염 문제로 인해 플라스틱 빨대의 사용이 금지되면서 종이 또는 대나무 같은 친환경 소재의 빨대 사용을 늘리고 있는 추세인데요. 플라스틱은 분해되는 시간이 길고 그 과정에서 미세 플라스틱으로 쪼개져 동식물 생태계는 물론 추후에 인간의 건강까지 해칠 수 있다는 이유로 전 세계에서 플라스틱 빨대는 퇴출되는 분위기입니다. 그러나 좀 더 안전하고 건강하고자 사용했던 친환경 빨대가 오히려 우리 인체 건강에 심각한 질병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국제학술지 식품 첨가물과 오염물질에 실린 벨기에 앤트워프 대학교 연구팀의 연구 결과에 의하면 자국에서 유통되는 친환경 빨대를 대상으로 실험을 했더니 서른아홉 개 중 무려 육십구 퍼센트에 해당하는 스물일곱 개 브랜드에서 과불화화합물이라는 물질이 발견되었다고 하는데요. 과불화화합물은 물과 기름에 쉽게 오염되지 않고 방수나 얼룩, 내열 등이 탁월해 주로 의류, 생활용품, 식료품, 화학 등 다양한 용도의 산업용 및 소비자 제품에 사용되는 물질입니다. 하지만 과불화화합물은 인체 발암 가능 물질로 분류된 유해물질로서 장기간 사용할 경우 체내에 축적되면서 간 손상을 일으키고 호르몬 교란, 면역계 질환, 천식, 간암, 전립선암, 신장암 등 각종 심각한 질병을 일으킬 수 있어 사용 시 주의가 필요한 물질입니다. 연구를 진행한 티모 그로펜 교수는 종이빨대 하나를 썼다고 인체에 큰 위험이 되지는 않는다면서도 다만 몸에 축적된 과불화화합물이 몸에 들어온 다른 화학물질과 결합하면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 의식적으로 사용을 줄일 것을 권장한다고 하는데요. 또 다른 전문가들 역시 종이나 대나무 소재 자체는 친환경일지라도 빨대 기능을 만들기 위해 첨가되는 화학물질들이 인체에 어떤 위해를 가할지 모르기 때문에 되도록 사용을 자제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매트입니다. 요즘엔 집에서 운동하는 분들이 많아지면서 덩달아 요가 매트를 찾는 분들도 부쩍 늘었는데요. 특히 아파트에 사는 분들은 층간소음을 방지하거나 충격을 보호할 때 또는 설거지할 때 발의 피로도를 줄이기 위해서도 싱크대 앞에 매트를 깔아두는 분들이 꽤나 많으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무심코 사용했던 이 매트가 우리 몸에 암을 일으킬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매트에 쓰이는 소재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문제가 되는 것이 바로 폴리염화 비닐이라는 소재인데요. 폴리염화 비닐은 세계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플라스틱 중 하나로 가격이 저렴하고 견고하다는 특징이 있어 공사 현장에 쓰이는 파이프부터 음식을 보관하는 지퍼백까지 우리 생활 곳곳에 쓰이고 있는 소재입니다. 폴리염화 비닐은 매우 딱딱한 재질이기 때문에 여기에 만들고자 하는 제품에 따라 소재를 말랑말랑하고 유연하게 만들어주는 프탈레이트라는 가소제를 첨가하게 되는데 바로 이때 들어가는 프탈레이트가 우리 몸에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 프탈레이트는 환경호르몬의 일종으로 체내로 흡수될 경우 우리 몸의 내분비계 장애 또는 신경독성을 일으켜 성조숙증이나 성기능 장애, 불임, 조산, 성인병 등을 일으키며 심지어 암을 유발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이 때문에 미국 국제암연구소에서는 프탈레이트를 사람에게 암을 일으킬 수 있는 유력한 물질인 발암성 등급 이 비군으로 분류하고 있는데요. 제품을 만들 때는 안전기준에 맞게 만들어지지만 우리가 제품을 오래 사용하다 보면 점점 노후화되고 표면이 마모되어 제품 안에 포함되어 있던 프탈레이트가 용출되는데 용출된 이 성분이 결국 우리 몸으로 흡수되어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 실제로 최근 한국소비자원이 어린이집에서 일 년 이상 사용하던 바닥 매트 열네 개 제품을 대상으로 안전성을 조사한 결과 표면 코팅이 벗겨진 일부 제품에서 프탈레이트계 가소제가 검출됐는데 특히 오래 사용한 매트일수록 유해물질 검출 비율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으며 사용기간이 삼 년 이상인 여덟 개 제품 중 일곱 개 제품이 안전기준 허용치를 초과하기도 했습니다. 한번 설치하면 오랫동안 사용하는 바닥 매트의 특성상 제품이 손상되고 마모되는지도 모른 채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매트는 주로 피부와 접촉하는 제품인 만큼 유해물질로부터 꼼꼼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때문에 매트를 보다 안전하게 사용하기 위해선 노후된 매트는 반드시 교체하도록 하고 제품 구매 시 비프탈레이트계 가소제가 첨가되었거나 독성이 적은 열가소성 폴리우레탄 소재의 친환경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세 번째는 조화입니다. 최근에 내 방식대로 나만의 집을 꾸미는 셀프 인테리어 열풍이 불면서 집안 분위기를 확 바꿔주는 인테리어 소품을 구매하는 분들이 크게 늘었는데요. 그 중에서 오랜 시간이 지나도 시들지 않는 조화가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 문제는 조화를 이용해 집안 분위기를 한껏 올리려다가 오히려 온 집안에 발암물질로 가득 채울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한국소비자원이 시중에 판매 중인 인테리어용 조화 제품 열 개와 헌화용 제품 네 개, 화환용 제품 여섯 개까지 총 스무 개의 제품을 분석했더니 이 중 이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다섯 개의 제품에서 안전 기준치를 초과한 유해물질이 검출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유럽연합에 관한 규정을 기준으로 시험을 했더니 무려 기준치보다 칠십 배를 초과한 제품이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조화에서 검출된 유해물질은 바로 단쇄 염화파라핀이라는 잔류성 유기오염 물질인데요. 이는 자연환경에서 쉽게 분해되지 않고 우리 몸에 들어오면 점차 축적되면서 각종 질환을 유발하는 유기화학 물질입니다. 이 성분이 우리 체내로 들어올 경우 눈과 피부를 자극하고 면역체계 교란을 일으키며 중추신경계 손상, 피부질환, 호르몬 불균형, 더 심하면 암을 일으키기까지 하는데요. 이 때문에 국제암연구소에서는 단쇄 염화파라핀을 발암 가능 물질 이 군으로 지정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잔류성 오염물질 관리법으로 단쇄 염화파라핀을 제조하거나 수입, 사용을 금지하고 있지만 완제품에서 불순물이나 부산물로 의도치 않게 미량 검출되는 경우는 적용 대상에서 제외되어 있어 일상용품에서도 검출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유해물질을 피하기 위해선 무엇보다 제품을 구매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으나 구매하더라도 제품의 성분표나 라벨을 잘 확인하고 의심스러운 제품은 되도록 구매를 자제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네 번째는 나무젓가락입니다. 나무젓가락은 공원이나 캠핑, 배달음식 등 언제 어디서나 휴대가 용이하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가장 많이 쓰이는 일회용품 중 하나이죠. 그러나 나무젓가락은 겉보기에는 그냥 나무로 만들어진 젓가락에 불과하지만 실상은 수많은 화학물질 범벅 그 자체라고 하는데요. 나무젓가락은 거의 대부분 외국에서 제조하고 수입되는데 이 과정에서 나무젓가락을 하얗게 보이기 위해서나 곰팡이 번식 또는 썩지 않게 하려고 표백제나 살균제 등 수많은 화학물질들을 첨가합니다. 특히 표백과 살균 및 소독을 위해 들어가는 과산화수소라는 성분은 체내에 유입될 경우 위경련이나 구토, 설사 등을 유발하며 심하면 궤양을 일으키기도 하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이산화황, 오소페닐페놀, 티아벤다졸, 비페닐, 이마자릴 등 이름도 생소한 수많은 화학성분이 들어가는데 이들 대부분은 뜨거운 음식이나 식초에 닿게 되면 그 성분이 더욱 쉽게 유출되고 고스란히 우리 몸속으로 들어와 점차 쌓이게 되면 심각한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되도록 나무젓가락 사용은 자제하는 것이 가장 좋고 사용하더라도 컵라면처럼 뜨거운 음식에는 담가두지 않도록 하며 나무젓가락을 입으로 빨거나 씹는 행위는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소중한 분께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저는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